안녕하세요, 싹난감자입니다. 아침 대바람부터 오늘도 김포공항을 가는 중입니다. 올해는 유난히 제주도를 많이 가는 것 같단 말이죠. 봄에도 갔고 여름에도 갔고 가을에도 가고 겨울에도 가지는 않겠죠. 항상 좋은 소식이 있어서 가는 거니까 일단 공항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차가 많이 막힙니다. 저번처럼 간당간당하게 늦어가지고 비행기 놓쳤잖아요. 늦지 않도록 일찌감치 나왔습니다. <laughs> 또 마침 또 친구들 또 가 있어요, 제주도에. 그래서 당일치기로 갔다 오지 않고 오늘은 정말 다행히도 일박 친구들이랑 같이 시간을 보내볼까 합니다. 가을이라 날씨가 좀 쌀쌀해지기도 해서 수영을 하지는 못할 것 같고, 그래서 요즘에 무늬 오징어가 좀 많이 나온다고 하네요. 동족사냥을 한번 하러, 오징어를 잡으러 낚시를 한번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낚시를 친구 따라서 한 두 번, 세 번 가본 것 같은데 희한하게 저는 그때 당시에 뭔가 기억이 되게 좋았어서 그런지 낚시에 뭐 지루하거나 그런 느낌을 받지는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도 혹시나 낚시를 하게 된다면 요번에는 아마 제대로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취향인 건지 아니면 그때 당시에 좋아서 그랬던 건지. 서둘러서 공항으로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우 추워. 공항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뛰지 않아도 되잖아. 공항에서 같이 가는 동생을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탑승 수속하는데 근처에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어디에 있는지 안 보이네? 어디 있는 거지? 전화 한번 해봐야겠어. 어디인데? 내가 여기 지금 삼 층인데? 출근하긴 하는데. 아, 찾았다. 어, 찾았다 너.
바이오 돼 있어요?
아니? 너 바이오야?
네.
바이오는 어떻게 어떻게 해야 하는데?
그 앱 깔아가지고
아, 앱부터 깔아야 돼? 또 공항 와서 별걸 다 해보네. 틀딱이라 처음 봐요.
딱 인증이에요. 제가 그래서 엄마 아빠 다 등록시켰잖아요.
탑승장으로 들어왔고, 예, 시간 여유가 있어서 커피 한 잔씩들 마시고 탈까 합니다. 맨날 겁나게 뛰어만 댕기다가.
십일 번 게이트.
일정 다 마치고 나와가지고 지금 낚시 용품을 좀 빌려가지고 낚시를 하러 가볼까 합니다.
낚시하러 갑니다.
무늬 오징어를 잡겠다고 하는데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짠! 낚싯대를 빌려가지고 숙소 들어와서 친구들 만났고 식사 후에 가볼까 합니다. 숙소에서 바로 앞에 있는, 우와, 고기 먹고 올게요. 어우 추워. 대충 뜨면 되지 뭘.
아니면 앞에 횟집 가서 해주세요 하면.
밥 다 먹고 나왔고요. 집에서 쉰대요.
똥 싸야지 집에서.
어디서 어디서 하라는 거지? 자, 도착했습니다. 애월에 있는 가문동 포구? 가문동 포구라는 곳에 와 있고, 지금 먼저 일 차로 장비를 옮겨다 놓은 다음에 그리고 두 번째 짐을 챙겨가지고 우리 자리 맡아놓은 쪽으로 가서 하고 있어요. 지금 요렇게 저기 앞에 낚시하시는 분들도 한 분 계시네요. 저기 앞에 자리 잡고 던질까 하고 있습니다. 대상어종은 무늬오징어라고 하는데 열심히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파이팅! 톡톡 땡겨! 지금 미끼 달고 이제 슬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시 초보라 그래요 우리. 어쩔 수가 없습니다.
형 하시는 법 아세요?
아, 그거 묶는 법은 몰라. 까먹어. 도래줄을 지금 묶어가지고 여기에다가 에기를 달던지 아니면 미끼를 달던지 하라는 거지.
네.
이게 처음에 묶는 것만 귀찮지 한번 던지고 계속하면 재밌잖아.
그쵸.
여기도 슈츠 티나죠? <laughs>
못 잡아가면 정현수 존나 비운다 형 알지? 지금까지 뭐 했냐고 사 먹고 말지 약간 이런 소리 나온다고.
에이씨, 또 끊어졌어. 계속 줄 끊어먹고 있어요. 오, 헤드라이트도 씨 전기 다 나가고. 우리 지금 몇, 몇 얼마나 했지? 한 두 시간 했나?
몰라. 그 정도 했겠지?
아무것도 안 잡히네요. 물이 많이 빠져가지고 여기에서 그냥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아요. 들어가서 그냥 맛있는 거나 시켜 먹을게요. 하, 역시 첫 낚시는 어렵다. 숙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우경이 미련을 못 버리네? <laughs> 꽁치고 들어와서 씻고 잘 준비했습니다. 너무 피곤해요. 내일 봐요. 음, 그럴 줄 알았어.
아침부터 바로 밥 먹으러 안 되겠네요. 어? 점심이래요. 같이 사람 많다고? 아, 있네. 꽤 있네. 와, 도착했습니다. 와, 우리야 이제?
예.
겁나 재밌게 타고 갔다.
패딩 입은 남자 제가 아웃코스 노리니까 블락 치는 거예요.
나, 나 여자한테 잡혔다니까 심지어.
<laughs> 아예 안 나가길래 왜 안 나가지? 나 이러고 있었거든.
나 내가 나 내 거 안 나가! 소리 존나 질렀잖아.
아, 그게 그 소리였어?
어, 내 거 존나 안 나가!
에이유에이티비 여기요.
아씨, 도파민 갑자기 개 터지네. 아이, 안녕. 요거 타러 왔어요.
쭈빼기. 사장님, 제주 헬멧 없어요? 머리 맞는 게 없는데? 어? 죽겠다.
우리는 요런 거 요거 탈 생각입니다. 코스가 아주 쉬운 코스인 것 같은데.
자, 좀 재미나게 좀 빠르게 쫙 왔다 갔다 하면은 자, 어렵지 않습니다. 자, 세 가지만 기억해서 합니다. 자, 첫 번째, 자, 악셀입니다. 악셀. 자, 이게 악셀입니다.
아, 자전거하고 비슷한 것 같다.
네? 자전거는 페달 돌려야죠.
와, 여기 엄청 이쁘네. 어? 수고하셨습니다. 겁나 재밌게 잘 탔습니다. 아, 여기 여기 여기.
이거 귀여워.
야, 시골로 잡으죠.
오예, мя우 мя우. 어우, 얘 진짜 귀엽다.
어.
아이고 귀여워.
내려.
아, 고양이 존나 귀여워. 미쳤다.
어, 왜 이렇게 귀여워? 여기 또 말이 한 마리 있어요. 버니, 아이고 왜 이렇게 이뻐? 예슬이, 예슬이.
아, 이뻐. 재밌었어?
형들이랑 노는 게 찔짐인데.
<laughs> 미친놈.
좀 모레 가. 뭘 올라가 서울을.
뭘 가긴 가.
어디 가 이씨.
저희는 숙소 들려서 짐 챙겨서 나왔고 이제 밥 먹고 공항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으러 도착했어요. 저희가 들어갈 곳은 이자카야입니다.
생차돌? 생차돌? 뭐 이번엔 또 얘기 안 해. 뭐 먹었는지 빨리 얘기해.
뭐 시켰는데?
내 이상 술 안 먹는.
알지. 왼손으로 따르면 죽은 사람한테 따르라는 건데.
먹고 돼지지 뭐. 비행기표 바꿨어?
어? 뭘 바꿔?
비행기표.
안 바꿨는데? 참치 크래커에다가 무말랭이 올려서 바로 이
감사합니다. 아, 깔끔하게.
토리토리 손토리.
산토리 싹 그냥 시원하게. 제로콜라 시원하게.
지렸다.
아, 시원하다.
아,
아, 와, 맛있네.
존나 뜨겁네.
와야 씨, 처먹고서 얘기하고 있어 씨.
지랄하고 자빠졌네.
노력은 해봐야지. 어우, 생차돌.
와우.
감사합니다.
야들아, 이 무봤나. 생차돌이다.
소금 싹 올리고 와사비 싹 올려서.
야들아, 무봤나. 찍고
음, 음.
물 한쪽에 놓고 소주 탁 넣고. 무봤나. 야들아, 무봤나. 야, 이것도 중짜야. 빨리 구독, 알림 설정 박아. 큰 거 먹어야 된다. 야들아, 여기 봐라. 이 감태 하나 올리고 우니 하나 올리고 와사비 싹 풀고. 마무 봤나.
저희는 밥 다 먹고 나와가지고 차 반납하고 공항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맛있게 잘 먹었어요. 맛있었어?
네, 개 맛있었어요.
일단 공항에 무사히 잘 도착했고 아직 시간이 한 삼십 분 정도 남아 있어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어, 네?
됐나? 가자. 가시죠. 보안 검색대에서 커피 leveler랑 커피 tamper랑 보고서 불법인 줄 알고 잡혀가지고 캐리어 깠어요. 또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이네. 비행기 시간이 됐어. 들어갑니다. 난기류 타서 목 타는 게 아니라 비행기 타자마자 졸도해서 입 벌리고 <laughs> 숨 쉬니까. 일단 둘 다 입 벌리고 졸도했기 때문에 마실 거를 하나 마시고 그리고 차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잘가.
안녕히 계세요.
어, 어, 꺼져. 자, 저는 이제 동생 바래다 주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제주도에서 일정 다 마치고 그리고 친구들이 또 제주도에서 제주살이를 하고 있어서 이렇게 일 박 이 일 동안 일정을 같이 함께 보내게 됐는데, 아, 제이인 사람이 갑작스럽게 이렇게 가게 돼서 일정 없이 뭔가 P처럼 움직이는 하루를 보내보다, 보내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흘러가는 건지, 또 막상 예정이 없던 일인데 또 재밌는 일도 생기고 이렇게 지나갔던 여정이 아니었나 싶어요. 이게 또 영상이 편집을 하다 보니까 머릿속으로 어느 정도의 이렇게 뭔가 계획이 잡혀 있어야 되는데 진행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조차 모르게 되다 보니까 감이 전혀 안 잡히네요. 여튼 재미있게 편집해서 여러분들께 재미있게 보실 수 있는 영상을 업로드 해보는 방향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재미있는 영상 많이 많이 업로드 할 테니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여기에서 끝!